광명 특성급 경주로 넘어갑니다. 이제 특성급 경주 제십삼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사 번 최래선, 사 번의 최래선 선수가 책임 선두 이어서 일 번 이재림 선수와 칠 번 김우겸 선수, 삼 번 김태범 선수 뒤로 이 번의 석혜윤 선수와 오 번 박진영 선수 뒷자리 대열 마지막 육 번 안창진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. 바깥쪽 삼 번의 김태범, 크게 벗어나고 있는 이 번의 석혜윤, 삼 번의 김태범 선수는 김포, 그리고 바깥쪽 이 번 석혜윤 선수는 수성입니다. 앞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건 오 번의 박진영 선수, 창원 상남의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. 백 점대 점수 기록하고 있는 오 번의 박진영 앞으로 올라갑니다. 사 번 최래선 선수에게 선두자리 요구하고 있는 오 번의 박진영, 그리고 그 뒤쪽에 일 번 이재림 선수도 있습니다. 일 번의 이재림 선수가 오 번과 사 번, 오 번과 사 번 사이에 들어갑니다. 사 번 뒤쪽에는 육 번의 안창진, 수성의 훈련지를 두고 있고 뒤쪽 삼 번 김태범, 그리고 삼 번과 칠 번 득점 선두 칠 번의 김우겸 선수가 삼 번 뒷자리, 삼 번과 칠 번은 또 김포의 훈련지를 같이 두고 있는 선수. 이번에 석혜윤 선수는 수성이지만 육 번의 안창진 선수와 조금 떨어져서 경주를 펼쳐갑니다. 대열의 변화 없이 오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, 칠 번, 이 번 순. 여기서 육 번의 안창진 선수가 앞으로 나가지만 뒤쪽에 있었던 삼 번의 김태범이 따라 나서진 않았습니다. 육 번의 안창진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나갔고 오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, 칠 번, 이 번 순이 됐습니다. 오 번의 박진영 선수가 바깥쪽으로 약간의 움직임, 그리고 일 번과 사 번까지 삼 번 김태범이 나가고 이 뒤따라가는 건 칠 번의 김우겸, 그리고 이 번의 석혜윤도 따라갑니다. 삼 번, 칠 번, 이 번이 바깥쪽, 안쪽이 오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입니다. 삼 번의 김태범이 그대로 쭉쭉 앞으로 나가고 칠 번의 김우겸이 그 뒤쪽에 마크 이어서 이 번 석혜윤, 삼 번, 칠 번, 이 번, 여기서 일 번 이재림이 젖히기를 시도, 이 번 넘었지만 이 번에 석혜윤이 막아섭니다. 이번에 석혜윤이 막으면서 일 번과 사 번이 뒤로 밀려나갔고 이번에 석혜윤, 이 번 석혜윤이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뒤쪽에 올라오는 선수를 잘 막아내고 본인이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한 이 번 석혜윤이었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